안녕하십니까. 동네 주민센터에 가면 항상 줄이 길게 늘어선 바쁜 창구가 있는가 하면 민원인이 없어 텅 비어있는 창구가 있는 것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민원인이 없는 창구의 직원은 옆 창구의 바쁜 직원의 일을 전혀 도와주지 않고 지켜만 볼 뿐입니다. 그래서 일이 바쁜 민원인들은 조금만 도와주면 좀 더 빨리 민원을 처리할 수 있을 텐데 하는 안타까움을 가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담당이 아니라는 이유로 그저 바라만 보고 있을 뿐입니다. 이처럼 민원창구 공무원뿐 아니라 모든 직종, 모든 업무에는 담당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한 곳이 있습니다. 일손이 부족해서 자기 일이 아닌 줄 알면서도 남의 일을 내 일처럼 해야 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화재 현장의 소방관들입니다. 그 화재 현장에서 소방관이 또 희생됐습니다. 우리는 새해벽두에 화재 현장에서 숨진 소방영웅 두 명을 떠나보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또 화재 진압을 하던 소방관이 현장에서 목숨을 잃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이번에 희생된 소방관은 화재를 진압하는 진압대원이 아니라 화재 현장에서 구난구조를 담당하는 구급대원이라는 것입니다. 소방인력이 부족해 구조대원이 화재 진압에 나섰다가 목숨을 잃었다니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경기도는 다른 지역보다도 소방 수요가 매우 높은 곳입니다. 특히 기업들이 몰려있어 특수소방 수요에 철저히 대비해야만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장비 부족도 아닌 인력이 부족해서 소방관들이 희생되어야 하는 일이 생긴다는 점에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경기도 내는 오천구백여 명의 소방대원이 근무하고 이 가운데 화재 진압대원은 육십 퍼센트 정도인 삼천오백여 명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일 인당 담당 인구도 이천여 명으로 전국 평균 천이백여 명의 두 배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구급대원이 화재 진압에 동원되고 지난 연말에는 의무소방대원까지 화재 현장에 투입됐다가 순직하는 일도 생겨난 것입니다. 소방관들에게 언제까지 사명감 하나만으로 불길에 뛰어들라고 할 것입니까? 구조대원이 산소호흡기 메고 불을 끌어가면 부상당한 소방관이나 민간인은 누가 돌봐야 하는 겁니까? 이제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이 같은 일은 시간외 근무수당에 대한 부담과 주 오 일 근무제 도입 등으로 근무 형태가 격일제에서 삼 교대로 전환되면서 일선 소방서 근무 인력이 부족해 빚어진 일입니다. 근무 형태 변경으로 일일구 구조대 출동 인력은 평균 다섯 명에서 세 명으로 줄었고, 이번처럼 구급대원이 진화 작업에 투입되는가 하면 심지어는 일선 부족으로 소방차가 출동하지 못하는 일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다 고드름이나 벌집 제거와 같은 소방 업무 영역도 점점 넓어지면서 소방관의 업무가 가중되고 있습니다. 소방방재청은 실질적 삼 교대를 위해서 연차적으로 인력을 충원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필요 인력 대부분이 지방공무원으로 계획돼 있어 가뜩이나 무상보육 등으로 예산이 부족한 지자체에서는 소방인력 충원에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제 중앙정부나 각 지자체는 사고가 일어날 때마다 그때그때 마련하는 땜질식 대책이 아닌 소방관들이 현장에서 사명감에다 책임감까지 가지고 화마와 맞설 수 있는 항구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합니다. 삼 분 논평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